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이번 시간에는 그 도화살과 이제 홍염살에 대한 얘기를 한번 다뤄볼 건데요.
음, 음, 네,
우선은 같은 말인 것 같으면서 다른 말이라고 얘기를 들었어요.
네.
뭐가 맞고 뭐가 틀리고 이런 게 아닌 해석.
도화는 꾸미지 않아도 남이 나를 좋아해 주는 거고, 인기를 말하는 거고, 어, 홍염은 내가 꾸미는 걸 좋아하고 화려한 걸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, 어, 그건 겉으로 보, 겉으로 보여주는 부분이고, 어, 그래서 또 그런, 그런데 또 내향적으로 되게 뭐 수줍이 많거나 아니면 내성적인 성격이거나, 그런 걸 말해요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양면성이 있어요. 근데 양면성이 있는데 도화하고 홍염이 같이 만약에 부딪, 같이 합삭이 된다, 합해진다 그러면 그 에너지는 엄청 커질 거예요, 아마.
도화 플러스 홍염이면 엄청 크다.
그렇죠. 예, 예, 예. 연예인들이 도화가 많잖아요.
네.
연예인들이 도화가 많고 기생이나 옛날 술집이나 이런 부분들.
네.
그래서 도화가 도화도 또 두 번 가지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, 내가 그 어떤 인기를 얻고자 노력을 해도 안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
네.
음, 음, 누가 나를 알아줘야 되니까.
음. 네.
그래서 내가 누구를 사, 뭐 도화를 말하면 우리가 보통 성적인 부분을 얘기를 하고 흘러갈 수 있어요. 성적인 부분이라든가 인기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보편적으로 생각했을 때. 근데 만약에 성적으로 내가 누, 뭐 나는 인기 있어, 남자들한테 인기 있어, 남자친구가 뭐 난 하나가 떨어지면 하나가 붙고 또 뭐 여자가 떨어지면 하나가 더 붙고 이런 걸 또 도화라고 또 볼 수도 있기는 하는데, 내가 가만히 있어도 남이 나를 도와 좋아해 주는 것도 그것도 도화의 일종이에요.
네. 음.
그러니까 내가 굳이 남자를 안 밝히고 여자를 안 좋아하려 해도, 왜냐면 내가 여지를 안 줘도 명분을 안 줘도 상대방이 나를 좋아해주고 따라주는 거, 그건 또 왜냐면 남녀 간의 인연뿐만 아니라 남녀노소가 다, 다 똑같은 얘기거든.
음,
어린아이들부터 해서 남녀노소들이 다 나를 좋아해주고 그런 인기들, 이런 것들은 왜냐면 사실 연예인들한테 되게 필요한 도화거든요. 또 홍염 같은 거는 사실 되게 꾸미기를 좋아하고 화려한 걸 좋아하고 어 그렇긴 한데, 왜냐면 그렇다고 해서 말빨이 좋거나 아니 표현력이 좋거나 그렇진 않아요.
네. 음.
음,
어 그래서 그 약간 백치미 같은 느낌?
음,
음.
왜 그런 거 있죠? 왜 예, 음묘한 왜 그 느낌 같은, 저 여자가 막 화려하지 않으면서도 왜, 왜 겉으로는 막 화장하고 되게 화려하고 되게 저 옷도 막 예, 살랑 샵 뭐 샬랑랑 이렇게 샤블샤블한 거 입고 다니고 막 되게 어 우리가 어 저 여자 되게 발라당 까질 것 같다라 그러면서 생각해도 의외로 되게 순진한
음.
음,
여자들 있죠. 왜 전혀 어 뭐 상반되게 겉으로 보여주는 부분이 화려한데도 불구하고 정말 내성적이거나 아니면 되게 순수한 사람들, 약간 백치미 같은 느낌이 드는
네.
음, 있어요.
게 있어요. 어, 그 묘한 매력 같은 느낌.
네.
그걸 또 홍염, 홍염, 홍염살하고 가깝다고 봐야 되거든.
음,
네, 도화는 왜냐면 도화는 거꾸로 봐도 내가 아무리 그냥 막 그냥 입고 다녀 수수하게 입고 다녀도 우아한 매력이 또 그나마 사람이 좋아하고 따르게 되고, 말 한마디 휙 던져내도 거기에 그냥 모든 게 다 담겨져서 다 막 이러는 것들, 표정 하나하나 이 느낌 뭐 이런 것들, 손짓 하나 행동 하나 이런 것들.
음.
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마 연예인들이나 이런 거에 뭐, 뭐 술집에 종사하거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뭐 인기, 여러 사람을 아우르는 입장에서 꼭 뭐 어떤 술집 뭐 연예인뿐만 아니라 여러 사업체를 어, 거느리는 오너라든가 아니면 대표라든가 어, 위에 있는 윗자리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가장 되게 필요하다고 보죠.
음, 그럼 도화랑 홍염은 어떻게 보면 한 끗 차이인 것 같기도 하고 다르고 이런 것보다는 좀 비슷한 맥락이긴 한 것 같은데 도화가 센가요?
음, 음, 음.
홍염이 센가요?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보면 이게 인기를 얻는 거잖아요.
음, 도화가 세죠.
도화가 더 세요?
아니, 도화 뭐 뭐라고 글쎄 홍염살이 더 홍염이 더 세다 도화가 더 세다고 하기는 그렇겠지만 어, 결과적으로 얻어지는 부분은 아마 도화가 더 세죠.
네. 음, 네.
어, 굳이 내가 노력을 안 해도 어, 인정받고 따라주는 부분이 많으니까.
음,
어,
저, 저는 약간 좀 다르게 생각한 게 같은 카테고리가 아닌 것 같아요. 홍염과 도화가.
맞아요. 어, 어, 어.
오히려, 오히려 더 깨끗한 게 홍염이고 오히려 사람들을 이끄는 게 또 도화이지 않나.
그러, 그렇게도 봐, 보죠. 왜냐면 굳이 내가 왜냐 노력 안 해도 나가 태고, 태어, 타고난 어떤 그런 성품이라든가 행동이라든가 언행이라든가 제스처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깃들어져 있는 것들이 종합적인 게 에너지가 발생이 되는 거니까 어, 그래서 그렇고 홍염은 뭐 워낙에 내가 화려한 걸 좋아하고 뭐 뭐를 좋아하고 뭐 꾸미는 걸 좋아하고 되게 야사스럽게 본인을 하고 댕겨도 정작 나는 어떤 제스처를 취하지 않는 거고 어, 그런 거지요.
네.
근데 이제 그래서 되게 사람들한테 오해를 받을 수 있거니와 어, 오해를 받을 수 있는 것도 없잖아요.
음,
있어요. 홍염 같은 것도. 근데 그런 것들이 그 장단점들이 약간 있어요.
음.
그래서 만약에 그래서 그게 두 가지가 만약에 합해진다고 한다면 어, 금상첨화죠. 양귀비 같은 뭐, 뭐 진짜 뭐
부잣집에 시집 갈 수 있는 최적의 조건.
아우 그 아니 그 부잣집이 아니라 부잣집하고 상관없고 부잣집에서 산다고 해서 그 도화가 홍염이 그 만발을 한다고 한다면 부잣집에 가서 머물러서 그냥 살겠어요?
네. 어,
그러니까 그 도화하고 홍염이 한번 만나면 되게 여성 상위적인 어떤 큰 위치에 올라져 있는 어떤 그 대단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거니까 그 에너지를 그렇게 푸석이면 안 되지.
어. 그러면 남자 중에 도화랑 홍염을 갖고 있으면 이분들은 조금 쉽게 말하는 카사노바의 개념이 좀 있을 수 있겠네요.
음. 그럴 수도 있고요. 되게 피곤스러울 거예요.
어, 어, 선생님은 뭘 갖고 계세요?
그게.
<laughs> 제가 이게 여쭤보는 게, 아, 이게 진짜 그 아주머니 분들이 저한테 하도 전화가 많이 오셔가지고 결혼을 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고, 아, 나 진짜 희- 방송에 얘기 좀 해주세요. 선생님 뭘 갖고 계세요 도대체? 선생님 뭐예요?
자, 나 아무것도 없는데? <laughs>
아, 나 <laughs> 선생님 뭘 갖고 계신 거예요?
나 아무것도 없는데?
아, 그래요?
아, 진짜 없어요, 나는.
근데 왜 선생님은 그 아주머니 팬이 이렇게 많아요?
그, 그, 글쎄요, 그냥 뭐, 그, 사실 그 보여지는 뭐 이거 짧은 그 방송 그 몇 분짜리 갖고 나를 저, 저를 다 보여줄 수는 없는 거고, 또 왜냐면 그 안에 보여지는 부분들이 어, 되게 다 아니, 이제 그 손님들 입장에서 다 아닐 수 있어요.
맞아요.
그렇잖아. 우리가 연예인들을 봤을 때 그냥 무한적으로 다 동경하고 하지만 그 속속들이 들어보면 그 사람의 성격이 어떤지 어떤지 뭐 어, 어떤 생각을, 생각을 가지고 모르는
네. <laughs> 왜
서,
거잖아.
당황하네.
선생님은 여기에 이제 그 향기, 선생님의 향기가, 일광 선생님의 향기가 선생님의 계정만 들어가도 이 향기가
네. 네. 그러니까요.
그, 그렇기
나니까.
네.
때문에 사실 그래서 되게 사실은 전 부담 무지하게 스러워요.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지. 내가 행동 하나하나 말투 행동 하나하나가 그냥 어떨 때는 아 생각하고 던질 때도 많아요. 음.
음,
음. 저는 근데 그 이 직업을 가지면서 선생님들이 진짜 힘들겠다라고 느꼈던 게 전화 와가지고 이렇게 그 막 많이 이렇게 저를 힘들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.
음.
막 진짜로 용한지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뭐 어, 이 사람 나쁜 사람 아닌지 선생님 물어보는 경우 있는데 이제 선생님을 찾는 전화에는 이런 게 좀 많이 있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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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여자친구가 있냐, 결혼을 했냐.
음. 음.
네, 그 저는 모른다라고 이제 답을 좀 드렸는데
음.
모르잖아요, 우린.
모르죠.
나한테 새끼가 있나요?
<laughs> 아니 선생님이 무당이시니까 아시잖아요.
아니 근데 그 우리가 우리 같은 직업은 사실 왜냐면 그 그런 게 묘한 매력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.
네.
머리를 깎은 스님이라 할지라도 어 사실 왜냐면 남자들 상대보다는 거진 다 열려있는 아, 할머니들 어머니들 상대잖아요.
네.
우리 종교를 가지고 옛날부터 뭐 교회나 아니면 뭐, 뭐 불교나 천주교나 봤을 때 남자 신도보다는 여자 신도들이 신도들이 많잖아.
네, 네.
네.
그럼요.
그러다 보니까 뭐 그런 어떤 그 스님이라서 머리 깎 겉으로 보여주는 뭐 머리가 깎 머리 깎고 있는 스님이라고 해서 어떤 묘한 매력이 있는 건 아니 없는 건 아니거든.
네.
그분에 대한 어떤 무슨 뭐 매력도 있는 거고, 그 꼭 남녀간의 어떤 그런 성적 매력이 아니라 그분에 대한 어떤 존경심, 뭐 매력 이런 것들이 있는 거고, 각자 종교마다 있는 거고, 특히 우리 같은 사람들도 또 그 각자만의 아는 선생들마다 아니면 무당 무녀들이나 무당들 박수들마다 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래서 그 매력에 또 같이 또 좋아하는 스타일들은 또 따르는 거고.
음. 음.
근데 사실 왜냐면 우리들도 도화 있어야 해.
선생님 도화
그쵸.
어, 도화 없으면 안 되지.
있죠, 선생님? 그죠?
어, 도화 없으면 안 되지요.
음.
인기가 있어야지 인기가 없으면 안 되지.
그래서 연예인 팔자, 무당 팔자 그게 같다라고 얘기하나 보네.
그, 그런, 예, 마, 예, 비슷한 얘기인 거죠. 도화가 없는데 어떻게 사람이 따라요.
음. 음.
그럼. 그러니까 도화는 있어야 되는 거지.